계시는 우리 선거운동원분들, 또 우리 앞에 있는 청년분들, 이게 우리가 민초정당이라고 선거혁명, 정치혁명, 깨끗한 선거, 정직한 선거 하자 그럽니다. 이분들 모두가 자원봉사자입니다. 무급 자원봉사자, 우리 전국에 삼만 명의 홍보위원, 삼만 명의 자문위원, 또 수천 명의 선거사무원 모두가 자원봉사 체제로 이루어졌다는 선거혁명의 첫발을 우리 공화당이, 이 민초정당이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해 주세요. 수백억 선거자금을 쓸 수 있는 정당, 국가보조금 백억 이상을 받는 정당하고 다르게 우리 공화당 대통령 후보 저 조원진은 대통령 후보 후원금 이십오억 육천사백오십만 원, 우리 당원분들이 폐지 주어서 만 원, 또 십만 원 아르바이트해서 모아주신 그러한 귀중한 돈입니다. 그 귀중한 돈 한 푼도 흐트리 쓰지 않습니다. 우리 공화당부터 선거혁명, 깨끗한 선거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정당 보셨습니까? 이러한 정치인 보셨습니까? 대통령 후보 중에서 제가 십이 년 국회의원 삼선을 했는데도 재산이 오억이 안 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저 조원진은 무슨 백이 있어서 저렇게 당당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저렇게 싸울 수 있는가?
왜 그리 대고 가냐고. 그러면 예를 들어 이거 이거를 화면을 봐봐.
그것은 오로지 국민만 믿고 우리 국민이 옳기 때문에 국민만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기 때문에 모든 국민이 조원진의 후원자고 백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 있고 이런 걸 찍어야지.
이제 대한민국도 전 세계의 십 대 강국 가까이 되면은 정치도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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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이거 봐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세대 교체도 해야 되고 올바른 사람, 돈 가진 사람만이 국회의원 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저아버지 국회의원 했던 사람들, 저아버지 돈 많은 사람들만 국회의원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깨끗하고 대한민국을 위하고 국민의 고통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국회의원도 하고 시의원도 하고 시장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왜 찍어야 돼? 대표님 찍으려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대표님 찍으려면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 왜 데려가서 남을 다른 사람인데 이게 자기가 들어가야 돼. 여기까지 됐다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돌아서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 성추행 때문에 자살했잖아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부산 오거돈 시장 성추행 걸리니까 치매 노인 노릇 됐어요. 문재인의 오른팔이라는 안희정 성추행 때문에 감옥 갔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수도 서울 제이 도시 또 오른팔 대통령의 오른팔 도지사가 감옥 가는 나라가 있습니까? 그것도 성추행 때문에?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번에 저들이 대통령 후보 내는 자체가 모순 아닙니까, 여러분? 얼마나 국민의힘이 못했으면은 지금 박빙박빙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 조원진이가 국민의힘 후보 됐으면은 칠 대 삼도 게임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직한 후보, 용기 있는 후보, 또 불의와 싸울 수 있는 후보. 여러분, 대한민국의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자유시장 경제, 대한민국을 이도록 잘 살게 만들어 놓은 자유시장 경제를 지키고 위대한 자유우파의 역사를 지킬 수 있는 사람, 저는 유일하게 저 조원진밖에, 우리 공화당밖에 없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지식인들은 고개를 돌렸어요. 언론방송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정론직필하지 않고 그들의 탐욕만 원했습니다. 정당들은 어떻습니까? 야당은 야당의 노릇을 못했지 않습니까? 견제하고 감시하고 일당 독재, 삼권 분립을 침탈할 때는 목숨을 걸고 좌파 독재 정권과 싸워야 되는 것이 야당 아닙니까, 여러분? 대구의 국회의원들, 경북 국회의원들, 경남 부산 국회의원들 뽑아줬을 때는 국가가 위기에 처하고 좌파들이 독재를 하면은 그들과 싸우라고 뽑아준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그들과 싸우지 못했어요. 이 불의의 세력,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분통해 하는 겁니다. 최악의 후보, 도덕성도 그렇고 대한민국에 대한 정체성, 가치도 떨어지는 후보를 뽑아놓고 더불어민주당 아니면은 국민의힘, 윤석열 아니면은 이재명 찍으라는 이러한 선거는 코미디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잡읍시다. 민초정당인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주인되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정치권이 아니라 국민의힘의 배신 정치꾼들이 아니라 민초가 주인되는 정말로 헌법 일 조 이 항에 있는 헌법적 가치, 모든 권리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국민이 주인되는 나라를 만들어 봅시다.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주인이다. 위대한 부산 시민 여러분, 국민이 주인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비겁하고 굴종하고 배신하는 그러한 정치꾼들이 아니라 깨끗한 정치인들이 국민만을 위해서 정치할 수 있는 나라를 위해서는 기호 십일 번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을 뽑아주시면은 그 세상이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세상, 지금의 정치꾼들의 세상이 아니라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에게 미래의 희망을 줄 수 있는 세상, 그 세상을 여러분들의 한 표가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오 년간 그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도 그 길을 걸을 겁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편에 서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다운 나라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